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가지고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어, 이제 어, 초역전도를 하루 어, 한 주 앞으로 어, 우리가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주 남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전도해야 될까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본문인데요. 이 본문은 천국에 대한 그런 비유입니다. 한 주인이 잔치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큰 잔치는 그냥 잔치가 아니고 결혼잔치 같은 그런 큰 잔치를 말합니다. 그 유대 나라에서 결혼잔치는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준비하고 계획을 해서 그렇게 잔치를 하게 되는데요. 음, 주인은 음, 그렇게 잔치를 준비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그리고 이제 잔치를 어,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잔치 시간이 다가왔는데 이제 주인이 종들을 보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못 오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유대 나라의 관습에 비춰볼 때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주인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종들에게 거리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종들이 나가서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와서 이 자리가 남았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길가와 산 울타리로 가서 오는 사람마다 강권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본문이 원래 의미하는 그런 바는 선민이라고 자처했던 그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절함으로 인해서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고, 그리고 오히려 그들을 무시하던 이방인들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게 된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음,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어요. 그래서 정말 놀라운 천국잔치를 예비해 놓으셨는데 당당히 하나님은 그 잔치의 사람들을 초청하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냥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했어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을 보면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뭐라고 했어요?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강권한다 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강하게 권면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초청을 했는데 안 온다 그러면 잘 설명을 하고 설득하고 또, 어, 이, 어, 그래서 안 되면 바지가랑이라도 붙들고, 어, 조르고 씨름을 해서라도 데려오라 라고 하는 게 이제 강권하라 그런 말인데요. 자, 오늘, 어, 설교의 주제는 뭐냐면 왜 도대체 이렇게 강제로라도 사람을 데려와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왜 강권해서 데리고 와야 되는가? 어, 그 이유가 첫째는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자, 뭘 몰라요? 어, 이 잔치가 어떤 잔치인지를 몰라요. 얼마나 그, 어, 좋은 잔치인지, 얼마나 놀라운 잔치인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잔치에 무관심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 참석해본 그러한 잔치, 어떤 잔치가 있습니까? 보통 우리는 어, 결혼식의 잔치가 있어요. 또 돌잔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칠순잔치 이런 잔치가 있는데 대부분은 요즘에는 뷔페에 가서 이 잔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일 인당 한 뭐 삼만 오천 원, 뭐, 뭐 비싸면 오만 원 이런 잔치를, 어, 이런 파티를 하게 되는데, 어, 서울에 있는 최고급 호텔의 이런 뷔페는 뭐 삼 대 이런 뷔페가 있다 그러죠. 이런 뷔페는 십만 원 이상 된다 그래요. 음, 이런 뷔페에는 뭐, 음, 최고급 그런 스테이크와 그리고 전복이라든지 랍스타라든지 이런 해산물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 그럽니다. 저는 안 가봐서 모르겠어요. 아, 뭐 크루즈선에서 열리는 그런, 아, 파티는, 아, 이 그런 세계적인 그런 셰프가 직접 요리해주는 그런 요리들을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파티라 그래요. 자, 아, 누구라도 어때요? 어, 이런 파티 초청을 받, 초대를 받는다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가지 않겠습니까? 근데 천국잔치 왜 안 가느냐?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잔치가 얼마나 좋은 잔치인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무관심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봐요. 크루즈선에 뭐 돈 뭐 몇백만 원씩, 천만 원씩 이렇게 줘서 이렇게, 어, 그런 파티에 이제 참여, 파티가 열리는데 선장이 주재하는 그런 파티가 있대요. 그럴 때는 다 정장을 입고 그 파티에 참여한다 그래요. 천국잔치가 열리는 그런 현장에 우리가 저마다 예복을 입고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파티에 참여할 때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기쁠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잔치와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잔치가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아, 이 천국잔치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은 고통을 위로받는 그런 잔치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한 서름, 억울함, 아, 그런 눈물과 한숨을 다 위로받는 그런 자리라고요. 그 하나님을 만나 뵙고 또 예수님을 만나 뵙고 성령님을 만나 뵙는 그런 참 놀라운 그런 자리죠. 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엄청난 대가를 치르시면서 이 잔치를 준비를 하셨습니다. 자, 죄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우리 모두에게는 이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문이 열렸습니다. 당연히 잔치를 준비하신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겠지요. 여러분, 하객이 별로 없는 그러한 잔치에 참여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결혼식 같은 데 가서 하객이 없으면 참여한 그런 하객들이 마음에 불편함이 있다고요. 죄진 마음이 들어요. 잔치라 함은 어, 사람들이 가득한 음, 그런 어, 그래야만 잔치의 맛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토록 어, 큰 대가를 치르시고 천국잔치를 벌이고 예비해 두셨는데, 자, 이 잔치에 어, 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이 뭐래? 강권하여 내 집을 채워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강권이라고 하는 말에 부담을 갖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결정하는 것이지 억지로 그렇게 하면 되겠느냐. 하나님이 인격적인 분이신데 사람의 의사를 무시하고 강권하면 되겠느냐. 자, 아, 그렇지 않죠. 어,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내, 네가 좋을 대로 해라. 아, 사실은 굉장히 무책임한 그런 말이에요. 자, 안다면, 그들도 깨닫는다면 왜 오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우리 중에 음, 내가 제 발로 교회 온 사람 몇 명이나 됩니까? 누군가 나에게 권면하고 강권해서 내가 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아닌가요? 서울대 음대를 나온 바이올린 연주자인 어떤 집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가 어렸을 때 바이올린을 엄마가 시켰는데 너무 하기 싫었대요. 자기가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억지로 하게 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에게 억지로 바이올린을 하게 해준 그 어머니에 대해서 자기는 너무나 고마운 마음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사람들은 왜 천국잔치에 무관심한가요? 어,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전혀 관심이 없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예수님께서 억지로라도 끌고 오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못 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고로 중요한 잔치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 이 좋은 잔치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아, 이 중요한 잔치입니다. 자, 왜 강권해서 데리고 오느냐? 아, 무조건 데려와야 되니까 데리고 오라는 것이에요. 왜요? 천국잔치가 아니면 뭐예요? 지옥에 가는 거거든요. 천국 아니면 지옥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강권해서 데려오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쓰나미가 막 몰려온다고 경보가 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무작정 어떻게 해요? 높은 곳으로 나가 뛰어야죠. 달려야죠. 자, 아이들이 안 가려고 그래요. 그럼 아이들에게 쓰나미가 무엇이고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 나갈 거냐 말 거냐 그렇게 물을 필요도 없습니다. 아이가 나가지 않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억지로 때려서라도 그를 데리고 나가야 되겠죠. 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강권하는 그런 사랑입니다. 저도 예수님 믿게 됐는데요. 그냥 믿은 게 아니라 속아서 믿게 됐어요. 속아서. 누나가 어, 이 자기 교회 부흥에 나를 참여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속였어요. 그래서 모르고 누나 데리러 갔다가 거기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지나놓고 보니까 그렇게 안 했으면 나는 예수님 안 믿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한지요. 어, 생명이, 내 목숨이, 어, 이, 어, 목숨을 잃을 뻔한 그런, 어, 그런 기회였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 왜 강권해서 어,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까? 생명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단지 좋은 게 아니고 생명이 걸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강권하여 데려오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천국잔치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들을 강제로라도 데려오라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몰라서 어, 모르고 있어요. 음, 그래서 데려오라고 했는데 두 번째는 어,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 따라해 봅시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자, 왜 강권해서 데리고 와야 되느냐? 몰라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그러면 또 뭘, 뭘 몰라요? 아, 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자, 아, 십팔 절로 이십 절을 보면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며 아무래도 나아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재밌는 건 뭐예요? 어, 이 사람들이 초청했을 때는 오려고 했다는 거예요. 간다고 했다는 거예요. 갈 마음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막상 그날이 됐더니 어때요? 지금 바쁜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못 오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밭을 사서 안 돼요. 소를 사서, 소를 사서 안 돼요. 장가 들어서 내가 못 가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대해서 천국이 좋은 곳이라는 사실도 알고 중요하다는 사실도 알아요. 그런데 막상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세상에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은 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 있습니다. 시간을 빼앗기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먼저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먼저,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분주하게 뭔가를 향해 막 그렇게 달려가고 있어요. 저는 가끔 막 열심히 어디론가 가는 사람들, 열심히 막 지나가는 차들을 보면서 어, 저 사람들은 지금 어디로 뭘 하러 저렇게 달려갈까? 저녁 때 되면 또 다시 또 열심히 또 되돌아가요. 저 사람들은 어, 왜 어디로 갈까? 어, 그게 어떻게 날마다 반복되고 있다고요. 그걸 보면서 아, 인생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끝나는 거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해외여행 자주 다니는 사람들 부러워, 부러운가요? 그냥 왔다 갔다 하다 인생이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바쁘게 살아요. 아, 정신없이 하루를 보냅니다. 뭘 위해서 이렇게 바쁘게 살까? 돈 버는 일에 바쁘게 살죠. 자식 키우는 일에, 또 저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느라고 바쁘게 살아요. 바빠요. 뭔가 생각해볼 겨를이 없어요. 자, 아, 목사로서 어, 제가 살아오, 살아오면서 느끼는 것은 산다고 하는 것이 참 위험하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일 어, 과연 무슨 일이 나에게 일어날지 누가 알 수 있습니까? 어, 하루아침에 정말 고난을 당하고 여러 가지 사, 사고를 당하고 그래서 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내일, 나중이라는 말은 나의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 내가 어, 살고 있는 오늘만이 나의 시간인 것입니다. 어, 우리 음, 하늘선 대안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시는 우리 선생님의 남편이 얼마 전에 뇌출혈로 쓰러졌는데요. 세브란스 중환자실에 있어요. 수술을 받았는데 어, 개인적으로 교회 후배이기도 하고 그리고 학교 후배이기도 하고 고등학교 후배이기도 한데 음, 후배지만 정말 어, 훌륭한 인격을 가진 믿음의 그런 사람이에요. 어, 저는 어, 그에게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좀, 어, 이 도무지 안타깝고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내 머리가 깨져서 피가 흐르는 것 같아요. 내 두개골이 열려있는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조만간 이런 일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가 지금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건 뭔가요? 내가 지금 화가 나는 건 뭔가요? 내가 정말 욕심내고 있는 건 뭔가요? 내가 지금 염려하고 있는 건 뭔가요? 여러분이 만일 오늘 쓰러져서 내가 누워있다면 여러분들이 그토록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어떤 일도 어, 생명보다 더 중요하지는 않아요. 필요하지도 않고 어, 그렇게 심각한 문제도 아니죠. 내가 죽으면 다 부질없는 일일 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나의 마지막 날이 내가 생각하지 못한 때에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잘 몰라요. 그래서 온 세상의 것에 몸과 마음을 빼앗겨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모든 관심을 쏟고 살아요. 언제까지요? 죽을 때까지. 한 재벌 회장이, 어, 유명한 재벌 회장이 구십사 세의 나이에도 회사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자기 차남한테 어, 강제로 어떻게 회사에서 쫓겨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 치매약을 먹으면서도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하리라 하고 그는 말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요, 그 아들도 차남도 육십 대입니다. 육십 대면 할아버지, 할아버지잖아요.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육십이면 은퇴할 나이인데 자기 둘, 둘째 아들이 지금 그런 상황인데 자기가 구십사 세가 됐는데도 자기가 미련을 못 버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사람은 죽을 때까지, 죽기 전까지도 아, 이런 욕심, 집착을 버릴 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죽기 전 그 순간까지도 어떻게 해요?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겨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아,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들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은가요? 만일 여러분들의 아이가 철로 위에 앉아 있어요. 장난을 치고 있어요. 재밌게 놀고 있어요. 문제는 멀지 않은 곳에 기차가 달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이는 놀이에 빠-, 흠뻑 빠져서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봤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소리를 질러서 어떻게 해요? 빨리 거기서 나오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이가 못 들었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죽으라고 달려가서 어떻게 그 아이를 끌어내지 않겠습니까? 아이가 기차에 치도록 내버려두면 그것은 살인 방조죄가 되는 거예요. 왜 아, 아, 전하는 게 중요한가? 아는 자에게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알면서도 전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강제로라도 어떻게 해요? 끌어내야만 하는 거예요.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뭔가? 여러 가지 일들 하지만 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 집을 채우라고 하신 그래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것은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길과 산을 타려로 나가서 어떻게 해요? 어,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일평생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하고 죽어요.
자, 그러면서 아무런 책임도 느끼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천국에 없는 것들이 많대요. 뭐가 없어요? 천국에, 천국에는 근심이 없어요. 염려가 없어요. 눈물이 없어요. 슬픔이 없어요. 그리고 또 누가 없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없어요. 천국에는 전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도는 이 세상에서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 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 사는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지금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아, 데리고 오면 사는 거고 아, 내버려 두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강권해서라도 이 잔치에 참여하게 하라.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 중요한 건 적용이겠죠. 어떻게 할 거냐? 첫째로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라. 자, 제발 이제 한 주밖에 안 남았는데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세요. 아, 교회 나오라. 아, 이런 내가 예수 믿어봤더니 너무 좋더라. 꼭 와야 된다. 설득을 하시란 말이에요. 자, 아, 베드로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베드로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어요? 그는 확신했어요. 천하 인간에 예수님 이외에 구원을 얻을 길이 없다는 사실을 그는 확고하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담대한 그런 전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어, 이선균 씨가 얼마 전에 어, 그 성난 변호사라고 하는 그런 역할을 맡았는데, 어, 이분이 그 변호사 역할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생각하다가 아, 쇼, 홈쇼핑을 봤대요. 그 누가 나와요? 쇼호스트. 그 물건 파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자분들. 그런 분들이 쇼호스트라 그러더라고요. 아, 쇼호스트들이 참 말을, 아, 설득력 있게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보고 이제 연기 연습을 했대요. 어, 홈쇼핑은 한정된 시간 내에 이제 상품을 소개하고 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그 쇼호스트가 어떻게 말하느냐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자, 아, 그래서 이 홈쇼핑사에는 연예인급의 인기를 자랑하는 그런 쇼호스트가 존재합니다. 어떤 쇼호스트는 한 해에 아, 무려 어, 그분이 판 게 이천삼백억을 팔았대요, 한 해. 어, 그런, 그런 스타들이 있는데, 이런 쇼호스트들은, 어, 이, 그, 뭐, 그 들어가려 그러면 그런 훈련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경쟁률이 뭐 이백 대 일, 뭐, 그래, 그런다 그러고, 음, 그런 유명한 사람들은 억대의 그런 연봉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쇼호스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랬더니 설득력이래요. 그 십 분 동안 아, 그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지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음, 내 말을 믿고 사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심어주는 거래요. 또 뭘, 어떤 확신을 심어줘요? 지금 안 사면 너는 큰 손해를 본다. 큰일 난다. 이걸 심어준다는 거죠. 그래갖고 그 십 분 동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사람 말하는 걸 믿고 어떻게 해요? 어? 지금 완, 어? 재고가 얼마나 남았다 막 그러면 어떻게 정신없이 그걸 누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그게 완판되면 어떻게 된대요? 끝난대요, 프로그램이. 그럼 어떻게? 와, 내가 그때 샀어야 되는데 저 사람만 믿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사람이 진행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이 어, 그런 상품이 잘 팔리는 것입니다. 자, 생각해보면 별로 쓸모없는 것들인데 어, 이런 사람들은 참 확신을 가지고 참 말도 잘하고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 이렇게 확실한 중요한 복음을 가지고 왜 우리는 주저주저하고 이거를 전해주는데 눈치를 봐야 되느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전도할 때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면 좋고 아님 말고 시간 나면 한번 오지 그렇게 하지 말고 쇼, 쇼호스트가 하는 것처럼 이번에 안 오면 당신은 큰일 난다. 어? 이번 기회를 놓치면 당신은 큰 손해 보는 것이다. 아, 이런 마음을 심어주, 심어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아, 선택권을 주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선택권을 주지 말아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 이 쇼호스트들을 양성하는 그런 아, 유명한 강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국계 보험회사의 설계사들은 음, 누구나 이렇게 고객을 어, 응대하는 대처 요령을 알려주는 화법 그런 설명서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고객에게 선택권을 주지 말래요. 전화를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한번 찾아뵙고 싶은데요. 다음 주에 어떻게 시간 어떠세요? 전 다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초짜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다음 주 중에 언제 시간이 되세요? 어, 저는 화요일과 목요일 저녁이 좋은데요. 음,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 말하기 전에 저는 목요일 저녁이 예, 좋은데 예, 저녁 일곱 시 어떠세요? 이렇게 말을 하라고. 자, 그러면서 목요일 어, 저녁에 뵙는 걸로 하고 오전에 한번 음, 미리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그게 매출로 이어지지 만날 수가 있지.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해가지고는 어, 그 만나기가 어렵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홈쇼핑의 설득 전, 전략도 마찬가지라 그래요. 다양한 구성을 준비하는 게 아니야. A 세트, B 세트, C 세트, D 세트 뭐죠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A와 B 세트를 소개를 한 뒤에 이 쇼호스트가 이렇게 하는 거죠. 저는 A 세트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뭘 눌러요? A 세트를 누르게 되는 것이죠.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말은 선택권을 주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얘기하면 나는 그날 친정 가야 되는데요. 나는 뭐 약속이 있는데요. 그럼 아 그래서 그럼 다음번에 오세요. 이렇게 하지 말으라는 것이죠. 자, 이런 기회는 자주 있는 게 아니거든요. 홈쇼핑은 틀면 또 나오지만 우리가 이런 영혼을 구하는 일들 하는 것은 자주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약속을 다음 주로 한 주 미루세요 라고 얘기를 하라고요. 그러면 그 사람이 깜짝 놀랄 거예요. 이 사람이 미쳤나. 깜짝 놀라요. 어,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아, 네. 제가 다음 주로 미루죠. 이렇게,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다 안 되지. 여기 성경에도 나왔잖아요. 지금 뭐 어떤 사람은 소를 사서 안 되고, 어떤 사람은 밭을 사서 안 되고, 장가 가서 안 된대잖아요. 아, 그러니까 당연히 오라 그러면 온다고 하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안 된다고 말을 한단 말이죠. 우리가 선택권 주지 올 거 말, 올 거냐 말 거냐 이런 선택권을 주지 말고 반드시 와야 된다고 하는 그런 그렇게 강권해서 데리고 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데려와라. 자, 오늘 보세요. 전도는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본문을 보세요. 종들이 어, 오라고 하고 기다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어요? 직접 찾아갔습니다. 데리러 나갔어요. 그래서 손을 붙잡고 데리러 왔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에 심판이 임할 때, 자, 어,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을 보면 천사가 롯에게 뭐라고 해요? 여기 있는 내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이 멸망할까 하노라. 자, 그런데 롯이 주저하고 있었어요. 어? 머뭇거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니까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렇게 돼 있어요. 롯과 아내와 딸들을 누가 이끌어냈어요? 천사가 그들의 손을 잡고 끌어냈다고요. 자, 아, 우리가 한번 와보세요. 그러니까 안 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아침에 찾아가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 손 잡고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번 주에 꼭 갈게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고 나서 다음 주에 안 옵니다. 그럼 야, 온다 그러고 어, 그럴 수 있냐? 그럴 수 있죠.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직접 가서 어떻게 해요? 그 손 잡아 끌고 데리고 나오라는 거예요.
순진하게 오겠지 하면 안 옵니다. 직접 가서 손을 끌고 데리고 와야 어떻게 해요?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 저는 말씀 마치려고 그러는데요. 어, 예수님은, 어, 하나, 하나님은 이런 천국잔치를 이렇게 어, 만드시고, 그리고 어떻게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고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가 그래서 어, 무속하지만 이런 집회를 우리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이번 주에 어, 많은 사람들을 초청할 거예요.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음, 우리가 어, 그들을 어, 찾아가서 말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어, 그들을 손을 붙잡고 데리고 오는 건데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자, 여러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이웃들, 그들이 심판당할 때 무슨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까? 음, 너 다 알고 있으면서 왜 나에게 아무 말도 해주지 않았냐? 이렇게 원망하지 않을까요? 그때 조금만 더 강권했더라면 내가 널 따라갔을 텐데 왜 더 다그치지 않았냐? 왜 강권하지 않았냐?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 이 음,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말씀하신 그 주님의 아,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우리 한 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전도해서 정말 천국 잔치를 이루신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